아니, 내용이 전체적으로 재밌었고 전 대박 날 것 같았어요. 감사합니다.
아, 네. 제가 맡은 석호라는 캐릭터는 축구하고 게임, 즉 노는 거를 좋아하는 시골의 모범생 캐릭터입니다. 일단 처음에 제가 여름이 지나가면을 읽었을 때 딱 느꼈던 점은 평소에 제가 하지 않았던 씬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. 폭력적이거나 뭐 돈을 훔친다거나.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저는 되게 좀, 촬영할 때 스릴 넘치겠구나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배우님들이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오디션을 진행하셨는데 그 감독님께 오디션이나 캐스팅 과정 포함해가지고 청소년 배우님.